같이 나와도 돼?
안녕하세요. 혼의 여정 오기 처음 이제 시작산 왔는데, 원래 오늘 주왕산을 <laughs> 가려고 했는데 주왕산에 지금 웃을 일이 아니지 불이 나갖고 어, 전면 통제가 됐고, 그래서 지금 대체로, 대체제로 변산반도에 왔습니다.
응.
네. 말은 변산반도인데 이게 산이 있기 때문에 변산반도 국립공원 곰탱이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응.
오늘 처음 가시는 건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떨려요.
뭐가 떨려요?
산이 처음이라.
동마보다 더 떨려요?
아, 못 올라가면 어떡하죠?
그럴 일 없습니다. 하여튼 저 앞에 보이는 산인데, 네, 오늘 곰탕이에요.
음, 음.
곰탕. 아, 곰탕이지만 곰탱이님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탕이네.
어, 네, 오늘 또 재밌게 갔다 올게요. 여기 탐방지원센터에서 화장실 갔다가 도장 찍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여기 직소, 직소 폭포로 향하는 등산로로 올라왔습니다.
나도 어떡해.
여기서 이 점 이 킬로미터 직소 폭포고요. 음, 중간에 가다가 어, 적당한 곳 있으면 어, 음식 좀 먹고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우중충하긴 한데 뭐 오히려 해가 안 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지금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어왔고, 꽃이 좀 폈으면 이쁠 텐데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아마 다음 주에는 좀 잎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죠? 지금 새소리, 바람소리, 안개가 자욱하니 운치 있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 이제 살짝 비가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는 맞아도 상쾌한 비인 것 같아요.
음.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용추 약수라고 약수터가 있, 약, 뭐 약수터인가? 뭐가 있네요. 지금 저 내변산 관리사무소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고, 어, 지금 뭐 그냥 천천히 여기 시-, 아주 쉬운 코스이기 때문에 네, 거의 산책로처럼 되어 있어요.
음.
네, 지금 난이도 어떻습니까?
아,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laughs> 아주 쉬운 코스니까.
네.
네, 이렇게 등산로가 잘 돼 있고 산책로가 잘 돼 있어서 네, 편안하게. 그리고 높이 자체도 뭐 사백, 사백 몇 미터밖에 안 되니까 진짜 그냥 돈, 동네 뒷산 같은 그런 분위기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계속 가볼게요.
음. 음. 음.
여기는 미선 나무다리라는 곳을 지나고 있고요. 이렇게 계곡이 있는데 돌산이네요, 돌산. 새소리 찍찍 나고 덥지도 않고 좋습니다. 네, 직속 폭포에서 김밥을 먹고 다시 올라갈게요. 와, 여기 너무 좋다. 네.
응.
네, 좋습니다. 와, 이게 아까 뭐 의, 부암댐이었던 것 같은데, 와, 이거 여기 산 중간에 호수도 있고, 오, 멋있다. 네, 또 말, 맑진 않지만 이게 안개가 쫙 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여기를 지나서, 오, 여기 전망대가 있으니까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아니,
사진 찍기 좋은 녹색 명소. 아, 정면에 관음봉이 보여야 되는데 관음봉은 안개 속에 있지만 우리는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오, 멋있다.
음. 와, 장난 아니야.
어, 날씨도 어쩜 이렇게 운치 있냐 오늘.
음.
그러니까 좋다기보다는 운치가 있어. 운치가.
저는 이런 날씨가 더 좋아요.
음, 좋습니다. 와, 멋있다.
와, 물에 저렇게 막, 저렇게 막 일렁일렁거리는 게 뭐라 그런다, 그죠?
여기 선, 선녀탕, 선녀탕에 왔는데 수영은 금지예요. 수영하면 안 되고, 보면 선녀탕이니까 목, 목욕은 해도 돼요.
목욕을 해도 돼?
<laughs> 아, 맞죠? 맞는 말이잖아요.
어, 목욕 하고 가실래요? <laughs> 와, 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이쪽으로 가면 되죠.
어, 무서워, 나 못 가겠어. 저, 저, 저기도 못 갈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흔드는 바위가 아니라 괜찮아요. 아, 저기가 약간 좀 패인 데가 있네.
저 여기서 갈게요. 안 가도 돼요. 갔다 오세요. 여기가 목욕하는 거예요?
오, 멋있다. 오, 물 엄청 맑아. 아, 진짜 와봐.
많이 없는데.
이쁘다.
아, 여기 직소폭포 명승이래요, 여기가. 우와, 대박, 멋있다.
아, 폭포가 저기 있네.
우와,
저기가 폭포네요.
저기까지 내려갈 수 있네. 내려가서 저 전망대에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내려갈 수 있는 view point가 있어서, 우와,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여기로 내려가서 다시 올라와야 되긴 하지만, 우와, 우와, 멋있다. 와,
내려가면 근데 오히려 저 폭포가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런가요? 어, 근데 저기 또 저기 있어요.
여기가 더 잘
우와.
폭포 주변이
어차피 저기 또 갈 거니까 가면서도 볼 수 있거든요. 와, 이야, 멋있다. 와, 저 물이 엄청, 수심이 엄청 깊어.
음,
와, 여기도 멋있네.
우와.
우와, 멋있어요. 오, 우와, 멋있다. 우리 여기 지금 이제 직소 폭포를 지나서 여기 지금 이 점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 아직까지는 뭐 거의 계단 조금의 평지 수준이어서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 뭐 특이하게 거의 평지인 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도가 좀 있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산, 산 느낌보다는 그냥 오솔길 느낌이어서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처음 오는 곰탱이님도 잘 가고 있습니다. <laughs>
분위기가 되게
메말랐는데?
약간 무슨 영화 속의 분위기 같아.
<laughs> 메말랐어요. <laughs>
좀 특이한 것 같아.
어, 지금 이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왔는데, 어, 계속 이제 뭐 냇가 같은 그런, 어, 시-, 냇물을 따라서 계속 이 바위 길을 가고 있습니다. 고도가 없어. 근데 계속 좀 평지 느낌인데 이런 바위 등산로를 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러다가 그 관음봉 올라가는 거기에서 확 높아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음. 지금 어, 평일이라 그런지 잔잔하니 조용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아직 괜찮으시죠?
네.
여기서 힘들면 안 돼요. 다시.
이상 이해로 뭐지? 음.
아, 그러네요. 그게 있대요. 비가 많이 오면 옆으로 돌아가래요. 위로, 위로. 아, 지금 비가 안 오니까 가볼게요. 자, 지금 어, 주차장 출발한 지 한 삼, 삼 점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되는 지점이고요. 이제 여기 오니까 산이 높아져서 그런지 이제 막 바람이 불고, 그리고 길이 이제 약간의 계단길처럼 되어 있네요. 여기 어떤 분이 또 저 계신지 모르겠지만 묘지도 있고, 그리고 지금 날씨가 어, 바람이 이제 태풍인가 이게?
어, 이제 바람이 응?
그러겠죠? 어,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 불기 시작하고, 계단길이라서 조심해서 올라가도록 할게요.
산길 같다.
여기 지금 재배기 고개, 재배기 고개 왔는데 그냥 온 세상이 안개. 이게 비가 아니고 안개가 지금 저 안개 넘어가는 거 보이나요? 안개? 안개가 볼을 때리면서 약간 미스트처럼 올라가면 더 멋있을 것 같아. 곰탱이님 뭐하고 계세요? <laughs> 혼자 왜 방황하고 계십니까? 일단 또 재배기 고개에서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아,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아이고 사 킬로미터 되는 지점 왔는데 이제부터는 오르막이 시작되는데, 뭐 오르막이 그렇게 험하고 그러진 않은데 계속 이 바위, 돌. 근데 바위가 특이하게 생겼어. 이렇게 보테가처럼. <laughs> 보테가 무니야 이렇게 생겨갖고, 근데 뭐 미끄럽지도 않고 언덕이 심하지도 않고 해서 올라가는 거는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언제까지 그런지 한번 봅시다. <laughs> 가봅시다.
네. 국립공원에 이런 식으로 길이 잘 만들어져 있다고 해서 심장 안전쉼터래.
네, 아까
심장이 좀 쉬어야
마당바위에서 쉬고 가라고 하시더니 마당바위 뭐 여기 이게 이게 마당바위인가? 와, 마당 엄청 넓네. 와, 우리 집보다 조금 넓어. 어, 여기서
내 엉덩이 하나, 하나 앉으면 끝나겠다.
여기서 어, 지금 관음봉 삼거리 육백 미터 남았으니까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제 정상이라서 뭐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가요!
네. 여기 어 안개랑 대나무.
아, 와, 멋있다.
대나무.
어, 이거 뭐 안개가 미스트를 뿌려주니까 하나도 안 덥고 좋습니다.
오, 마당바위에서 조금 올라왔는데, 오, 여기 지금 이제 곰탕이라 하나도 보이진 않지만, 와, 엄-, 완전 멋있을 것 같아. 오, 엄청 멋있어. 오, 같이 가요. 왜 이렇게 빨라요? 오, 지금 마당바위 위부터는 계속 이제 계-, 계단, 계단 오르막인데, 어, 이렇게 뭐 경사가 그냥 가파르다 뿐이지 뭐 이렇게 힘든 거나 이런 건 없고, 와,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어요. 잘 가고 계십니다. 아, 뭐 이렇게 어려운 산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이가 원체 낮으니까 거의 다 올라온 것 같고, 어, 계단 조금 있고, 어, 저기 삼거리에서 이제 관, 관음봉 이정표가 보이고요. 아, 관음봉 얼마 남았냐면 여기서 이제 이정표, 이정표 있습니다. 어, 관음봉 일, 영 점 팔 미터, 영 점 팔 킬로미터. 자, 내소사 관음봉 방향으로. 자, 지금 제백여 고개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왔으니까 거의 간 만큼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이, 내리막이 너무 심한데?
음. 오, 안개 장난 아니야.
나도 안 보여. 무서워.
와,
어디가 길이야?
이게 아까 불과 얼마 밑에는 되게 고요했는데, 어, 지금 막 바람이 장난 아니야. 바람 불고 안개가, 오, 날아갈 것 같아. 오, 날아가, 날아가. 오. 자, 다시 관음봉으로 갑니다. 다시 또 이 웬 내리막인지 철제 계단을 다시 내려가고 있고, 여기가 이 능선 같은데 바람이 엄청 불고 안개가 장난 아니야. 와, 으, 으, 날씨가 왜 이러지?
날씨가 갑자기 괜찮아요?
어.
내려갈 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따 내려가면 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어?
살아 돌아갈 수 있어요?
고요해질 수 있으니 우리 살아 내려갑시다. 아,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오백 미터도 안 남은 것 같아요.
아, 이제 다시 오르막 계단을 지나서 관음봉 이백 미터 올라왔네. 이백 미터. 지금 관음봉 자, 육백 미터 남았고, 지금 이쪽은 이제 여기가 관음봉 삼거리인데, 요쪽 여기는 여기 통제 구간.
일로 가면 여기가?
예. 자, 자, 산불 예방을 위해서 통제. 여기로 가면 벌금 나온대요. 자, 다시. 아, 아니구나.
지도상으로는 이쪽으로 가면 제백이고, 아니 지금 여기,
여, 여, 여긴 내소사. 예. 자, 여기, 어, 관음봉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여기로. 여기, 여기는 통제 구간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고. 예.
여기가 가는, 가는 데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자, 지금 관음봉, 관음봉 여기로 갈 거고, 지금 여기, 여기 내려가는 길, 내소사 가는 길은 괜찮고, 여기 지나서, 세봉 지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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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찍고 다시
여기가 통제 구간. 여기가. 자, 자, 다시 관음봉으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고! 여기 일로 가야죠. 어디 가요?
여기, 여기
여기, 관음봉. 관음봉. 자, 가시죠.
이게 보이지도 않았어.
자, 자, 이제 관음봉으로 올라갑니다. 육백 미터. 아이, 이제 관음봉인데 다시 또 내려간다고 또 뭐라고 하고 계시네. 아, 이거 어떡하지? 내려갔다가 그럼 또 올라간다는 얘기네. 그쵸? 아, 아, 원래 이런 거예요, 산이. 원래 산이 이렇습니다. 아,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고, 또 내리막이 있으면, 아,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이제 오, 백 미터 왔으니까 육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기 뭐 계속 내려가. 계속, 지금 계단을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수영장
뭐, 아, 다시 또 이거, 이따가 내려갈 때 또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그래도 이런 산도 있고, 저런 산도 있고. 그래도 여기는 사백 미터, 사백, 아까 사백이십팔이었나요? 네. 아, 지금 이제 오 킬로미터 지점 왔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오르막. 여기만 올라가, 오, 여기, 여기 다 왔네. 어, 다 왔어요. <laughs> 다 왔습니다. 다 왔어. 이제 여기 오르막 계단. 아, 저 다 왔다는 얘기 처음 했는데요. <laughs> 아, 지금 여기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
수영장
거의 다 왔고, 이제 자, 여기 마지막 계단 올라갑니다.
어, 지금 안개가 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이거 뭐 계속, 계속, 계속 내리막이었다가 또 계속 계단 오르막이었다가, 이거 재밌습니다. 산이 재밌는데 곰탱이님은 지쳐가고, 어, 완전 곰탕이야. 우와,
아, 엉덩이, 엉덩이 저려.
우와, 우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무서워서 못 보겠어. 아우, 아우.
아, 이제 또 이정표가 보이는데, 관음봉 이백 미터, 세봉은 오백 미터. 아, 세봉까지는 또 오르막이 심해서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거기서 다시 오기는 힘드니까 우리는 관음봉까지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목소리 왜 그래? 아, 관음봉. 야, 관음봉. 뭐야, 사백이십사 미터밖에 안 되잖아. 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좋은데 추워서 빨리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야, 좋네요, 좋아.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왔어요.
네, 좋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어, 오 점 사칠 킬로미터. 자, 어, 이거 뭐, 지금 여기서, 어, 여기가 원래는 바다가 보여야 되는데 <laughs> 바다는커녕 바다도 안 보이고, 아, 그렇습니다. 아, 야, 좋네요, 좋아. 개운합니다.
정말.
와, 지금 다시 내려가는 길인데 아까는 그렇게 막 그 바람 거의 뭐 태풍처럼 바람이 불더니 지금은 완전 고요해져 갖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그냥 안개만 있고 안개 바람이 없어. 와, 희한하네. 그러니까요. 와, 멋있다.
우와, 올라갈 때는 안 보였는데, 우와, 이거 보세요. 우와, 멋있다. 이거 뭐야? 뭐 바위에 노란 게 있어. 송화가루인가? 아닌데? 우와, 멋있다. 지금 이제 바람이 고요해져서, 우와, 대박. 완전 멋있어. 우와,
너무 불거든요?
우와.
무서워. 우와.
와, 아까, 아니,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까 우리 올라갈 때는 완전히 곰탕이었는데 지금 뭐가 해가 개인 것처럼 막 무슨, 어?
응.
한 이십 분도 안 지났는데 이게 다 보이고, 어?
음, 엄청 산까지 보이네.
와, 이게 왜 이러지? 너무 멋있는데? 오, 대박. 이제 새소리도 나고 바람소리 하나도 안 나고 좋습니다.
음. 저기 저거는 구름이에요?
네, 저건 구름이죠.
음, 이렇게 구름이 있는 거야?
아, 구름입니다, 저거.
우와. 우와.
오, 대박. 무슨 폭풍우가 몰려왔다가 이제 그 태풍의 눈 안에 있는 것 같은 그, 그런 고요함이야.
아? 맞아요, 맞아.
<laughs> 아까 저, 저기, 저,
아, 저기가, 우와,
저, 저기가 관음봉인데, 아니, 우리 올라갔을 때는 비바람 불고 장난 아니더니 지금 왜 이래? 대박. 대박, 대박. 저기 바다도 보이고. 오, 좋다. 음, 아, 관음봉에서 저 바다를 한번 봤어야 되는데, 에휴, 이제서야 바다가 보이네. 아, 멋있다. 아이고, 멋있네. 오, 멋있다, 멋있어. 어, 멋있어요. 이쪽도 뭐가 보이나요? 오, 대박.
여기 멋있다.
와, 멋있다. 이야, 대박 멋있는데.
이거 다리가 떨려요.
와, 이야.
저기 올라갔던 거예요, 저희가?
예, 저기, 저기.
와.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저 봉우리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예. 예. <laughs> 그러게요.
아, 저기를 저렇게 갔었네, 우리가.
어. 와. 여기가 제일 멋있어. 와, 진짜, 와.
여기, 여기.
아, 근데 관음봉에서 보면 이게 더 잘 보인다는 거잖아. 아까 이렇게 보는 거였는데
네, 지금에서는 저 위에서는 여기까지는 안 보이죠.
지금 <laughs> 관음봉이 너무 잘 보여. <laughs> 아, 아, 진짜.
음, 보이지도 않았는데.
아니, 그래도 이렇게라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우와.
나.
아니, 아까는 이런 걸 안 보여주더니 이제 갈 때 되니까 보여주고.
더 좋네요. 하산할 때 보니까 더 잘 보이네.
어, 아, 그래. 고, 어, 고맙네. 그래도.
올라갈 때는 보이지도 않네.
음, 그래. 보여줘서 고맙다. 야, 고맙네. 고마워. 오, 멋있다. 어우, 춥다. 얼른 내려가자.
어우, 추워요.
어, 썰렁하다. 응, 가자. 지금 왕복 십 점 칠육 나왔습니다. 저는.
네 시간 삼십 분이에요.
어, 그 중간중간 뭐 김밥도 먹고 뭐 그런 거 저는 하나도 안 껐더니 다섯 시간 찍혔어요, 지금.
<laughs>
다섯 시간.
아주 아니고
네, 네, 여기 변산반도 갔다 왔고 다녀오신 소감 어떻습니까?
후반부에 정산 수고했습니다.
<laughs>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같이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이 가게 되면 예, 같이 한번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어, 바람이 불어서 너무 쌀랑해요.
아, 추워.
하여튼 변산반도 저 관음봉 잘 갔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 <laughs>